자, 반갑습니다. 윌리엄입니다. 오늘은 윌릭스 리딩 베이직 요지 5강 그 분석 강좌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지문은 목표 지향적인 마음가짐, 그것으로 충분할까? 그게 정말로 좋은 점만 있을까? 에 관해서 자세하게 다루는 그와 같은 지문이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저희가 문장들을 꼼꼼히 한번 분석, 해석해보고 내용을 착실히 한번 정리해보고 맞춰볼까 합니다. 바로 한번 읽어보면은 A goal-oriented mindset can create a yo-yo effect 정도가 되겠는데, 자, 여기에서 goal-oriented, 사실상 제가 지금 여기 형광펜을 칠해 드렸듯이 주제문이긴 한데 이 주제문이 살짝 비유적으로 적혀 있어서 의미가 와닿지 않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긴 하는데 주제문인 만큼 여러분들 꼼꼼히 그 의미 파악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일단 이거 뭡니까? 목표지향적 마음가짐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어요. 뭐라고요? 목표지향적인 마음가짐. 되었죠? 근데 여기까지 일단 주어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지금 동사가 나왔는데 해석은 목표지향적인 마음가짐은 can create, 만들어낼 수 있어. 무엇을요? 어떤 요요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 느낌이 좀 오십니까? 독해가 되셔야 돼요. 우선 이 말 들어보셨죠? 뭡니까? 요요 효과. 흔히 이 다이어트 라고 얘기를 한다면 마치 거울처럼 따라다니는 누굽니까? 요요 효과죠. 됐죠? 이 요요 효과, 우리가 이 말을 언제 쓰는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목적으로 하는 것, 우리가 의도한 것은 A라고 얘기를 합시다. 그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의도한 것과는 정반대의 결과가 도출이 되었을 때, 됐죠? 이것을 소위 말해 요요 효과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아니겠냐고. 됐죠? 물론 B 플러스라고 얘기를 해도 되지만 그냥 A 마이너스라고 얘기를 해도 되겠죠. 다이어트라는 게 그런 거 아니겠냐고. 체중 감량을 하려고 하는데 요요 효과가 나타나는 건 체중 감량을 못하고 오히려 불었죠. 예, 더 쪘지 않습니까? 그것이 요요 효과인데 좀 더 편하게 읽자면은 여기 있는 이 요요 효과는요, 단점이라고 읽어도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이게 주제입니다. 뭡니까? 목표 지향적인 마음가짐 있잖아. 그것은 단점을 또한 만들어내고 단점을 들고 있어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다고요. 됐죠? 근데 좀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 지금 이 목표 지향적인 마음가짐 이 단어에 관해서 조금 더 이해를 꼼꼼히 해주셔야 되는데 이거 어떤 말인지 아시겠어요? 제가 다 알려드리긴 그렇고 이미지만 조금 잡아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 마음속에 요거 목표 지향적 할 때 이 목표 있죠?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야. 자, 지금 이 목적 또는 목표 이런 말이 있다는 건데 이것의 반대말이 뭘까? 이것의 반대말. 느낌 오십니까? 목표와 목적의 반대말은 과정입니다. 자, 이제 질문을 한 번 더 해볼게요. 결과라는 말이 있거든. 결과는 목적 쪽이니 과정 쪽이니? 결과는 당연히 목표 또는 목적 쪽이죠. 그러면 결과의 반대말은 뭔데? 이게 언어적 사고야. 이거 하셔야 돼. 뭔데요? 수단. 어떤 수단을 통해서 어떤 결과에 이르는 것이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떤 목표를 이루는 것 아니겠냐 라는 것이죠. 하나 더 해볼게. 점과 선이 있거든. 뭐가 있다고? 점이 있고 선이 있어. 그랬을 때 점은 어디 쪽일까? 결과니 수단이니? 목적이니 과정이니? 점은 결과 쪽이죠. 이해되세요? 다음에 선은요. 그치. 과정 수단 쪽이지. 됐습니까? 뭔가 과정이라는 거, 수단이라는 것은 선의의 느낌이 난다 이겁니다. 선의 느낌. 아시겠습니까? 자, 보이십니까? 지속과 단절. 키워드 바로 소개할게요. 자, 지속과 단절. 어디가 좀 더 지속적인 느낌이 납니까? 여기. 과정이라는 것, 수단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꾸준히 지속적으로 활용하는 것 아니겠냐고. 얘가 바로 지속입니다. 그 반대편에, 그치. 단절은 바로 결과가 되겠죠. 그도 그럴 것이 이 점이라는 거 뭔가 끊어져 있다는 느낌이 나잖아. 다시 말하면 얘는 일시적입니다. 선생님 지금 뭐합니까? 안 읽으시고. 일단은 이런 이미지가 머릿속에 좀 뜨셔야 돼. 무슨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냐면 저는요, 글을 읽을 때 목적이라는 글자를 보잖아. 그러면 저는 이 정도의 이미지가 딱 정리가 된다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머릿속에 어떤 그 의미의 뭐랄까요? 팔레트라고 얘기할게요. 물감을 딱 짜놓는 그 팔레트 있죠. 팔레트를 정리정돈을 해두신 다음에 글을 읽어가시는 것이 훨씬 더 읽기 편하다 말씀드릴게요. 이제 바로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니까 목적 지향적인, 목적을 바라보는 거죠. 목적을 쟁취하려고 하는 거잖아. 그러한 마음가짐 있잖아. 그러니까 뭐가 아니라 반대 읽기를 해본다면은 과정이나 수단이나 이 선에 해당하는 그 지속적인 선에 해당하는 그와 같은 측면이 아니라 목적과 목표 그리고 결과, 굉장히 일시적인 바로 그것 지향적인 마음가짐이나 태도는 무엇을 만들어낼 수 있다. 단점이나 요요 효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 언뜻 보기에는 좋아 보이지만 목적을 성취한다는 측면에서는 좋아 보일지 모르죠. 동기도 될 수 있잖아. 그런데 그게 단점 또한 있거든. 무슨 얘기 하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이미지를 실어드리는 순간 뭔가 단점 또한 있지 않을까, 그게 좀 더 사고가 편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바로 한번 읽어볼게요.
Many runners, 많은 육상 선수들, 주자들은요, work hard, 뭐합니까? 열심히 일한다. 여기서 육상 선수들이 일한다라는 건 뭐 훈련한다 해주셔도 되고 뛴다 해주셔도 되겠죠. 그래서 많은 육상 선수들은요, 열심히 뜁니다. 몇 개월 동안에. But 하지만 as soon as they cross the finish line, they stop training. 오. 자, 여기서 as soon as 나왔는데 이 세 단어 빠르게 한번 정리를 해보죠. As soon as. 이것은요, 하나의 접속사로서 뒤따라서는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해석 어떻게 합니까? 목적어 이가 동사 하자마자 정도로 해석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as부터 어디까지? 여기 콤마 부사절입니다. 뒤따라서는 이 but에 해당하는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됐죠? 자, 해석해보면 여기 지금 주어 동사 헷갈리지 마시고 그들이 가로지르자마자, 건너자마자, 통과하자마자 라고 읽어주셔야 돼. 근데 어디를? 결승선을. 자, 느낌 나오십니까? 느낌 딱 느끼셔야 돼. 결승선 어떤 느낌이야? 점의 느낌이잖아. 선이니까 <laughs> 저 지속 선이다 이렇게 하지 말고 딱 일시적이지 않습니까? 여기만 딱 넘어가면 이 선이지. 결승이란 말 자체가 뭔가 도착, 결과의 느낌이 나잖아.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들이 결승선을 통과하자마자 그들은 stop, 멈추더라. 뭐 하는 것을? 그치. 훈련하는 것을. 자, 단점. 일종의 예시를 딱 줬거든요. 여기서 단점 바로 캐치됩니까? 뭡니까? 목표 지향적인 태도 있잖아. 그거는 어떤 목적을 이루는 와중에는 참으로 좋을 수 있는데 목적을 한번 달성하고 나면은 그때부터 멈춘다 했잖아요. 이해됐죠? 이게 일종의 단점이라는 거지. 목표를 성취하는 순간 사람들은 아무것도 안 해버려. 더 이상 에너지를 안 쓰려고 하지. 라는 거 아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그들은요, 즉 이 육상 선수들은요, 훈련하는 것을 멈추더라 정도가 되겠죠. 자, 계속 한번 읽어보면은 The race is no longer there to motivate them 정도가 되겠는데 the race, 경주가 되겠죠. 그 육상 선수들이 하는 그 경주는 is no longer, 더 이상은 there, 거기에는 없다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는데 꼼꼼히 좀 해석을 해드릴게요. 봐봐. 이때 이 is는요, 있다라고 해석을 하고요. 그런데 지금 no longer 자체, 이 두 단어가 부정어거든요. 문장 자체를 부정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없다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죠. 없다. 그래서 거기에는 없어. 얘는 수식어입니다. 되었습니까? 자, 다음에 여기서 이 to 이하는요, 뭐뭐 하기 위한 경주라고 읽어드릴게요. 무슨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냐면 여기서 to 이하는요, 좀 더 정확히는 앞에 있는 이 race를 꾸밉니다. 해석은요, 뭐뭐 하기 위한 경주라고요. 그래서 뭡니까? 그들을 자극하고 부추기기 위한 그러한 경주는 이제는 더 이상은 거기에 없어. 왜요? 이미 결승점을 지나버렸잖아.
됐죠? 그러니까 내가 이제 성취해야 할 것들이 없다 이거죠. 더 이상 이 경주는요, 내가 이미 결승점을 지나친 이 경주는 나에게 어떠한 자극도 주지 못하죠. 지금 그런 얘기입니다. 이미 통과해버렸으니까, 성취해버렸으니까. 아시겠죠? 다시 그 경주는 더 이상 거기에 그들을 격려해주기 위한 그 경주는 더 이상 거기에 없어. 이해되시죠? 더 이상 이제 뭔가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거지. 뛴다는 것, 그 행위 자체를. 그러니까 훈련도 안 해버리고. 되셨죠? 자, 다음에 when all of your hard work is focused on a particular goal 까지가 우선은 when절 전체, 즉 부사절이고요. 그 뒤따라서는 주어 동사 뭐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즉 주절에 주어 동사 나오는데 when절부터 한번 처리를 해볼게요. When, 뭐뭐 할 때. All of your hard work. 자, 이 work까지가 지금 주어이긴 한데 모든 당신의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고, 여기 있는 hard work 있죠? 얘도 직역하자면은 열심히 하는 일 정도로 직역을 하거든요. 근데 이것을 이 노력이라고 두 단어로 그냥 의역해 주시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당신 자신의 그 모든 노력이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죠. 모든 당신의 그 노력이 is focused, 바로 맞추어질 때, 집중될 때라고 읽어주시면 되겠네요. 집중될 때. 근데 어디에 집중되는 건데? On, 바로 a particular goal, 뭡니까? 특정한, 마치 점과도 같은, 하필이면 딱 그 특정한 어떤 목표에 당신 모든 노력이 맞추어질 때. 이거 이해되십니까? 뭔데요? 좋은 거 나쁜 거? 나쁜 거지. 특정한 목표에만 맞추어지는 거, 그거 좀 이상하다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필이면 그렇게 될 때, 당신의 모든 그 노력이 특정한 목표에만 집중이 될 때 있잖아. 바로 그때 what is left? 무엇이 남겨져 있겠는가? 의문문이니까 지금 있겠는가 라고 의문 해석했습니다. 그리고 남겨져 있다. 수동태 확인을 해주시고, 자, 다음에 to push you forward. 얘가 참 중요하긴 한데 그냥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push A forward B, 일단 이 연옥 구조를 알고 계시는 게 참으로 중요합니다. A를 B 쪽으로 부추기다 정도의 뜻이거든요. A를 B 쪽으로 부추기다. 근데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이 forward에 무엇이, 그쵸, 목적어인 B가 없다 이겁니다. 왜 없는지 말씀 좀 드리자면은 앞에 나가 있어요. 얘가 원래 이 what이요. 이 forward, 그러니까 이 B 자리에 있었거든요. 근데 얘가 어디로? What, 그러니까 주어 자리로 지금 나가 있죠. 지금 그 구조거든요. 자, 이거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적어드릴게요. What 다음에 원래는 그런 다음에 push, 그런 다음에 you forward. 지금 이렇게 적힌 거예요. 됐죠? 당신을 쪽으로 부추길 무엇이 라고 읽어주시는 것이 맞다고요.
됐죠? 의식적으로 여기서 쪽으로 부추기다. 무엇 쪽으로? 얘가 원래 여기 있었다고. 근데 지금 앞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여기서 to부터 어디까지요? forward까지가 what을 딱 꾸며준다고요. 그럼 해석은요? 당신을 쪽으로 부추길 그 무엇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는데 얘가 지금 문장 내에서 지금 주어일 거 아니야. 그래서 무엇이 라고 읽어주신다고요. 최종에서 다시 한번 해볼게. 당신을 그 무엇 쪽으로죠. 그래서 당신을 쪽으로 부추길 그 무엇이 남아있겠는가? After, 뭐 하고 난 이후. 당신이, 그쵸. 그것을 성취하고 난 이후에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살짝 헷갈릴 수 있어요. 대신에 여러분들 그냥 꼼꼼하게만 지금 좀 적어주시면요. 나중에 언젠가는 이해가 좀 될 거야. 다시. 무엇이 남겨져 있겠는가? 당신을 쪽으로 부추길 수 있는 그 무엇이 남겨져 있겠는가? 당신이 그것을 성취하고 난 이후에는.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성취하고 난 이후에는 더 이상 안 움직이죠. 당신을 부추길 것, 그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 라는 그러한 의문의 내용이라고요. 그러니까 표면상 이 전체가 지금 의문문의 구조를 취하고 있긴 하지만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아 라는 그 부정의 의미를 전하고 있다. 챙겨가 주시면 되겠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 야, 그 무엇이 남아있겠는가? 당신을 쪽으로 부추길 수 있는 그 무엇이 남아있겠어? 아무것도 안 남아있지 라는 말이라고. 당신이 그것을 성취하고 난 이후에는 아무것도 안 남아있어. 됐죠? 네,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This is why many people find themselves returning to their old habits after accomplishing a goal. 정도가 되겠는데, 자, 여기에서 this is why. 자, 여기 생략된 두 단어가 있다면, 그죠? The reason인 거 아시겠죠? 제가 한 번쯤은 설명해 드린 적이 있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the reason 그런 다음에 뒤따라서 why 그리고 뒤따라서는 주어 동사 완성절이 나오죠. 자, 이건 뭡니까? 소위 말해 그치, 관계 부사절이 되겠죠. 이 관계 부사절은 앞에 있는 the reason, 즉 명사를 꾸미지 않습니까? 해석 어떻게 합니까? 주어 이가 동사 하는 이유 이렇게 해석을 하죠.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알아야 될 규칙이 있다면 이 관계부사 앞에 있는 이 the reason 과도 같은 앞명사는요, 생략 가능이다. 지금 없다고요. 이렇게 why만 남았잖아. 그죠? 그런데 해석 시에는 어떻게 해요? 의식적으로 이 이유라는 이 해석, 이 의미를 살려서 읽어주셔야 돼요. 되었죠? 자, 그대로 읽어보면 이것이 이유이다. 어떤 이유? 많은 사람들이 find, 발견하는 이유이다. 이렇게 읽는다고요. 자, 여기에서 꼭 좀 챙겨 가셔야 될 것은 find 목적어 목적격 보어입니다. find 목적어 목적격 보어. 즉 오형식이죠. 어디 있습니까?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들 스스로가 돌아가는 걸 발견하는 이유이다.
되었습니까? 자, 여기서 이것이 뭔데요? 곰곰이 따져봐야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앞에, 바로 윗줄이죠. 어떤 내용이었어? 한번 성취하고 나면은 아무것도 안 하더라. 남아있는 것 아무것도 없더라. 전혀 자극이 되지 않아. 됐죠? 에너지가 안 난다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것이 많은 사람들이 그들 스스로가 결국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이유이더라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디 쪽으로 돌아가는데? return to가 어디 어디 쪽으로 돌아가다 하나의 타동사니까 그에 해당하는 목적어 old habit이 되겠죠. 뭡니까? 그들의 오래된 습관. 여기서 습관은 문맥상 안 좋은 습관이죠. 안 좋은 습관. 악습관. 됐죠? 왜? 다이어트의 그 요요 효과도 그렇게 나타나는 거잖아. 다이어트 실컷 해놓고 뭡니까? 그 다음날 치킨 땡겨. 야식으로. 그죠? 먹어버리죠. 나쁜 습관이잖아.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화자가 지금 얘기하는 것은 그치, 목표 지향적인 마음가짐이나 태도가 뭔가 완벽하진 않아. 뭔가 문제점이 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 캐치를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해석을 해볼게요. 이것이 곧 이유가 되는데 어떤 이유가 되는 거냐면 바로 많은 사람들이 그들 자신이 결국에는 그들의 오래된 습관 쪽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걸 파악하게 되는 그 이유가 되지. 결국 나는 오래된 습관 쪽으로 돌아가고 있네 라고 의식하게 되는 그 이유가 되더라. 아시겠죠? After, 뭐뭐 한 이후에 전치사의 그 목적어죠. 어떤 목적을 이루고 난 이후가 되는데, 자, 좀 더 꼼꼼히 분석을 해드리면 이 after라는 전치사의 목적어는 accomplishing부터 goal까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accomplish 타동사로 봐주신다면 그에 해당하는 목적어 여기 있죠. 즉 동명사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a goal이 되겠죠. 그래서 목표를 이루는 것 그 후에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네요. 됐죠? 자, 계속 한번 읽어보면 The purpose of setting goals is to win the game. 되었습니까? 뭡니까? 목적이 되는데 무엇의 목적? 자, 그러면 좀 더 근본적으로 돌아가서 정말 원초적인 질문을 해보자는 거야. 네가 목표 왜 세웠니? 목표를 설정하는 목적이 뭔데? 이거 이해되세요? 자, 여기에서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이것도 한 번만 더 정리를 해드릴게. 명사 다음에 of 다음에 ing 딱 이렇게 뜰 때요. 소위 말해 이때 ing, of ing를 합쳐가지고 저희가 동격의 동명사다 이렇게 부르죠. 해석은요. ing 하는 앞명사 이렇게 해석을 하죠. ing 하는 앞명사 이겁니다. 그래서 setting goals 뭡니까? 그치. 목표를 설정하는 목적은 결국 뭐 하는 건데? 그치. Is to win the game 뭡니까? 게임에서 이기는 것이야. 자, 이거 무슨 말을 하려는지 살짝 어려우실 수 있는데 제가 조금 도와드릴게요. 봐봐. 육상 선수들 되게 몸이 좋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어떤 때만 몸이 좋습니까? 소위 말해 큰 대회를 앞두고 있을 때 그때만 뭐 하는데요? 훈련하죠. 그러니까 몸이 정말로 최적의 상태를 유지한다 이겁니다. 언제는요? 그치. 큰 대회를 앞두고 있을 때. 근데 대회 끝나고 나면 뭐 할까요? 소위 말해 운동을 하시는 분들, 뭐 이건 비하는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관리를 안 하시는 분들도 좀 있죠. 긴장이 풀리는 순간 뭡니까? 소위 말해 폭식을 해버리죠.
근데 운동이라는 거, 그것의 궁극적인 목적이 뭘까? 뭡니까? 건강이죠. 정말로 그 운동선수들이 자기 관리를 하는 모습, 그것을 통해서 일반인 우리도 뭡니까? 물론 저렇게 해야 되는데 마음만 딱 들지만 뭐예요? 우리가 소위 말해 우리에게 귀감이 되죠. 아, 정말로 건강해야 되는데. 그죠? 그러니까 운동선수들이 운동을 하는 것은 일반인 눈에는 정말로 건강한 사람의 전형이다 라는 생각이 들잖아. 됐죠? 그런데 오히려 대회를 위해서만 몸을 가꾸고 훈련을 해버리는 순간 그 궁극적인 목적 뭡니까? 건강이라는 그 목적 자체가 와해돼 버리죠. 없어져 버리는 거 아니겠느냐. 그렇게 놓고 봤을 때 결국 야, 운동선수로서 목적을 세우는 목적이 뭔데? 그게 뭐냐면 결국엔 게임에서 이기는 거잖아. 이 게임이라는 건 정말로 맨 마지막에 여기는 삶이라는 게임이에요. 제가 느끼기엔 그래. 이해했죠? 삶이라는 그 게임에서 이겨내는 거죠. 즉 궁극적으로 건강을 계속 유지하는 거, 그거 아니겠느냐. 계속 읽어볼게요. The purpose of building systems 뭡니까? 어떤 시스템을 만드는 그 목적이 뭔데? 그 목적은 지속하는 것이다. 계속하는 것이죠. 무엇을요? 그치. 게임을 즐기는 것을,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을 계속하는 것 아니겠냐고. 지금 이런 얘기인데, 자, 여기에서도 좀 더 꼼꼼히 분석을 해드리면 of ing, 동격의 동명사, purpose가 주어고요. 역시나 be to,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죠. continue는 하나의 타동사고요. 그에 해당하는 목적어, playing games가 되겠는데 ing 동명사 목적어고 play는 타동사, 그에 해당하는 목적어. 게임을 하는 것을 지속하는 것이다. 되셨죠? 그러니까 결국 노년이 되어서 정말로 나이가 들어서도 그 청년의 몸, 그죠? 굉장히 컨디션이 좋았을 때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 그것이 게임을 지속적으로 정말로 죽을 때까지 즐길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아니겠냐고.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체계를 만드는 것. 그래서 끊임없이 훈련을 쉬지 않고 지속적으로 하는 것. 바로 그것의 목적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게임을 죽을 때까지 평생토록 영원히 즐기는 것을 계속하는 것 아니겠냐고. 됐죠? 그래서 뭡니까? True long-term thinking. 뭡니까? 진정으로 진정한 장기적 사고는 정말로 멀리 내다보며 멀리 생각하는 그러한 사고는 뭐냐면 이더라. 오히려 아이러니하게도 목적의식이 없는 사고더라. 이해되십니까? 여러분들의 입장도 이해합니다. 여러분들 아무렴 단기간에 영어 성적을 확 끌어올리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는 거 알아요. 알긴 하는데 제가 지금 찍어내는 이 강의들 있죠. 그 개수만 딱 보면 느낌이 빡 오시죠. 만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쉽게 단기간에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해야 될 것을 안 하면 그냥 성적이 안 나오는 거야. 아시겠죠? 성적이라는 거 금방 나오지 않습니다. 장기적으로 보셔야 돼. 장기적으로 보려면요, 꾸준히 하셔야 돼요. 과정이 더 중요한 거야.
이해되셨죠? 그렇게 모든 것들을 정말로 요구하는 뭐 어떤 시험이나 어떤 인생의 어떤 하나의 하나의 장에서 요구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해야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쟁취할 수 있고 그것이 삶입니다. 끊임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정말로 장기적인 사고란 무엇이다? 오히려 목적이라는 거, 그거 거의 마취시켜야 돼요. 그거 없다 생각하시고 사고하시는 것. 됐죠? 다시 말해 어디에 집중하는 거? 과정과 지속적인 어떤 수단에만 좀 더 집중을 하시는 것. 내가 정말로 잘하고 있나? 방법에 집중을 하시는 거야. 아시겠죠? 바로 그것이더라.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마저 한번 읽어볼게요. It's not about any single accomplishment. 그것은 에 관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에 관한 것이 아니죠. 근데 무엇에 관한 것? 어떤 단순히 하나만의 단일한 어떤 성취에 관한 것은 아니야. 단일한 성취, 일시적인 성취, 그것은 부족하죠. 그것에 관한 것이 아니래요. 그게 뭡니까? 그것이 뭔데? 그것이 뭐냐면은 장기적인 사고. 멀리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사고 있잖아. 그것은 단순히 단 하나의 성취에 관한 것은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라고. 그것을 위한 것은 아니야. 이것만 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무엇에 관한 것이냐면, 무엇을 위한 것이냐면, 그래서 여기서 이 about을 위한으로 통일을 합시다. 이게 좀 더 의미상 와닿습니다. 위한. 됐죠? 그래서 그것은요, 즉 장기적인 사고라는 것은 어떤 단 하나의 성취를 위한 것이 아니다. 그리고 그것은요, 오히려 무엇을 위한 것이냐면은 the cycle, cycle 뭡니까? 순환이죠. 뭡니까? 과정입니다. 무엇의 사이클, 순환이냐면 endless, 굉장히 끊임없는 refinement, 뭡니까? 수선이나 개선이죠. 그리고 지속적인 발전입니다. 바로 그것의 끊임없는 순환이더라 이거죠. 조금 조금씩 나아집니다, 여러분. 알았죠? 단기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좀 더 장기적인 안목에서 조금 조금씩 꾸준히 실력을 쌓아가시는 거야. 그러면 어느덧 나중에 이게 딱 보면요, 달라져 있습니다. 진짜 제가 장담해드릴게. 다시, 그것은 무엇을 위한 것이냐? 바로 어떤 순환을 위한 것이다. 무엇의 순환이냐면은 바로 끊임없는 정제와 개선, 그리고 지속적인 발전의 순환을 위한 것이야. Ultimately, 궁극적으로. 자, 하고자 한 말 나왔죠. 물론 여기까지 읽어 보았을 때 거의 느낌은 다 왔을 거야. 어떤 말이다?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은 순환, 즉 과정이더라 이거죠. 단기적인 목표가 아니라. 되셨죠? 궁극적으로 it is your commitment to the process that will determine your progress. 자, 여기서도 빨리 한번 정리해 드릴게. 계속 나올 때마다 정리하는 것 같은데 it be 별표 that 물결. 저는 꾸준하게 이거 정리해드리죠. 그죠? 자, 이거 강조 구문이죠. 해석 어떻게 하더라? 그치. 물결하는 것은 바로 별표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빨리 한번 나눠볼게요. 여기에 your commitment to the process까지가 지금 별표죠. 그리고 여기 will부터 determine progress까지가 지금 물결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해석을 먼저 하고 앞으로 이렇게 넘어가시는 것이 편하겠다 이거죠. 그래서 뭡니까? 당신의 발전 및 진보죠. 당신의 발전을 결정할 것은 바로 뭡니까? 프로세스, 과정이 되겠죠. 과정으로의 당신의 노력과 헌신이다 이겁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 궁극적으로 그것은 다름 아닌 바로 당신의 헌신이다. 헌신적인 노력입니다. 근데 어디 쪽으로 퍼붓는 노력이냐면 바로 과정 쪽으로. 목표가 아니라 과정 쪽으로 당신이 퍼붓는 노력이라고. 바로 뭐 하는 것은, 그치, 당신의 발전을 결정짓는 것은. 됐죠? 단기간에 무언가를 하려 하지 마시고 정말로 당신이 발전하려고 한다면 당신의 발전을 결정짓는 것이 과정 쪽으로의 당신의 노력이니까 여기 집중하셔야지. 과정에 초점을 맞추어서 공부를 해 나가셔야 됩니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어렵지 않게 저희가 1번으로 맞추었습니다. 그죠? 밑에 거 true or false 한번 풀어보죠. 뭡니까? 목적지향적 행동은 좋을 수도 있지만 나쁠 수도 있다. 우선 이 얘기가 전반적인 이 글의 주된 내용이었으니까 당연히 true가 되겠고요. 과정보다는 결과에, 아니죠. 과정에 맞추는 것, 무엇을? 실천을 맞추는 것이 앞으로 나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거 아니겠느냐. 그래서 여기서는 결과에 맞춘 것 틀렸죠. 그래서 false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도 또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지루한 이 과정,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과정 꾸준히 열심히 진행을 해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 이뤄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수고했습니다.